예수를 믿는 것은 귀한 일이다 하는 것, 하나님의 일이다 하는 제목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옛날에 한 성도님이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갖고 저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딸이 중요한 시험을 앞에 두고 있는데 합격을 소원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딸은 교회를 안 나오는 딸이었습니다. 그래도 기도 제목 갖고 왔는데 열심히 기도해야죠. 물론 그 성도님도 가끔가다가 주일날 예배 나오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딸을 위한 기도가 너무나 간절하니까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목사도 기도하고 엄마도 기도하고 딸의 기도가 워낙 간절하니까 새벽에까지도 나오시더라고요. 열심히 저도 기도했습니다. 결과는 정말 놀랍게도 그 시험에 떨어졌습니다. 안타깝지요. 주일 성수도 못하는 성도가 새벽까지 나와서 기도했는데 낙방이라니요. 솔직히 가슴 아팠습니다. 저도 정말로 간절히 기도했거든요. 실망한 그 성도는 그만 그 이후로 교회와 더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요즘 성도님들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과 거래하듯이 믿는 분들도 더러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은 절대로 아닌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거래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예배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 이번에 반드시 해주세요. 그럼 제가 이렇게 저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것은 협박하는 기도입니다. 그렇게 안 해주면은 뭐 교회를 떠날 기세 아니겠습니까? 신앙은 협박이 아닙니다. 성숙하고 아름다운 믿음은 다 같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 신앙이 진짜 신앙입니다. 하나님, 저의 이 마음을, 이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믿음입니다. 하나님, 제가 많이 아파요. 빨리 낫게 해주세요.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믿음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신앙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의 독생자 예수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구원받습니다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는 것, 그게 믿음입니다. 교회 한 번 더 오고 안 하던 십일조 한다고 막 땅을 사거나 시험에 합격하거나 하나님이 꿈속에 로또 번호를 가르쳐주거나, 하나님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어떤 목사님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난 요새 기도하고 잠을 잘 때 머리맡에 메모지를 놓고 자. 하나님이 로또 번호 꼭 불러주실 것 같아가지고 얼른 적으려고 내가 잊기 전에 적으려고 꼭 놓고 자. 그런 분이 계세요. 그래서 저도 가끔은 메모지를 놓고 잡니다. 물론 하나님의 강력한 뜻이 계시면 합격도 합니다. 형통도 합니다. 질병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럴 능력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이 그럴 만한 사랑을 우리에게 갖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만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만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제자와 무리가 차이가 있어요. 제자와 무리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세요? 제자는 예수님을 바라봐요. 근데 무리는 예수님이 주실 떡을 바라보는 겁니다. 자식도 같은 자식이 있는데 어떤 자식은 아빠 얼굴 보고 막 달려오는 자식이 있고 어떤 자식은 아빠 손부터 보는 보는 자식이 있어요. 다 귀하지만 그래도 아빠 얼굴 보고 달려오는 자식을 한 번 더 꼭 껴안아주게 됩니다. 사람이. 제자와 무리의 차이는 거기에 있습니다. 제자는 예수님으로 만족하는데 무리는 예수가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가슴에 한번 손을 한번 대보세요. 나는 무리인가 제자인가? 나는 제자인가 무리인가? 오늘 무리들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보자 언제 여기 오셨습니까? 하고 인사했어요. 무리들의 인사하는 속마음은 예수님 그냥 가시지 마시고 떡 좀 더 주세요.
기적도 보여주세요 하는 의미로 예수님 여기 오셨습니까? 언제 오셨어요? 잘 오셨어요? 떡 좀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의 대답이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인즉 나를 그리스도가 아니라 떡장사로 보는구나 너희들이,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가버나움까지 예수님을 찾아온 무리들 머릿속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축사하실 때 오천 명이 넘는 무리가 배불리 먹고 남았던 그 놀라운 기억, 배불리 먹었던 기억, 그 기억 때문에 가버나움까지 먼 거리를 달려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기보다는 도깨비 방망이나 알라딘의 요술 램프를 가진 능력자로 바라보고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십칠 절을 선포하십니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영생의 양식은 누가 주십니까? 예수님이 주십니다. 예수님이 곧 영적인 양식이십니다. 생명의 양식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먹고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영생의 양식을 위하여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중요한 일을 제안하십니다. 먹으려면 일을 해야지요. 일 안 하고 먹으면은 밥맛도 없고 면목도 서지 않아요. 일해야지만 밥맛도 좋고 면목도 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영생의 양식을 위하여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중요한 일을 하라고 하십니다. 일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가끔가다 교회에서 일 많다고 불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 많은 게 복입니다. 나 세상에서 너무 바빠요. 복입니다. 일거리가 너무 많아요. 행복입니다. 가정주부님들은 에케 우리 애들은 양말도 함부로 벗어놓고 옷도 너무 더럽히고 방도 어지럽힌다고 짜증내고 욕하고 막 그러죠. 그게 복입니다. 아파 누워있는 아이는 언제나 이불이 깨끗해요.
아파 꼼짝 못하는 아이는 언제나 방이 깨끗합니다. 양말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새 신발 사줄 일도 없습니다. 몸이 아파 누워있는 남편은 언제나 깨끗한 채로 그대로 누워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일거리가 제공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가정주부 여러분들, 가족 때문에 일거리 많아지고 힘들어지는 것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줄로 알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할 일이죠. 고마울 일이죠. 교회 어른들이 아, 애들이 왜 그렇게 교회를 어지럽히고 막 물건 깨뜨리고, 애들 하나도 없어 보세요. 물건 깨질 일도 없고 어지럽힐 일도 없습니다. 교회 와서 막 어지럽힌 애 있으면 아이고 더 깨뜨려 더 깨뜨려 괜찮아 괜찮아 더 어질러 어질러, 이게 이게 정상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일할 수 있는 것이 복이고 하나님께서 일하는 수 있는 건강과 믿음과 삶의 조건 허락해 주신 것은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보고 일하라고 했어요. 일하라고. 일 많은 거 나쁜 거 아니다. 일 많은 거 좋은 거다. 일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제안하시는 일, 우리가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배고프지 않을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일이 바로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다 같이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믿는 것, 독생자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것, 그를 의지하는 것, 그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할 일입니다. 썩을 양식만을 위하여 일하지는 마십시오. 물론 여러분이 세상에서 열심히 일하셔야 합니다. 돈 버셔야 합니다. 목사도 돈이 필요합니다. 목사가 이슬만 먹고 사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모두 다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있어야 합니다. 집도 늘려야 되고 차도 고쳐야 되고 옷도 해 입어야 되고 자식 노릇 부모 노릇 하려면 돈이 있어야 합니다. 교회 다녀도 은혜로만 살지 않지요. 물론 은혜로 살지만 또 돈이 필요합니다. 직분 노릇 하려 그러면은 여러 가지로 교회도 다 돈이 필요합니다. 이 세상 어디에나 다 돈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세상에서 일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세상에서 일을 하지만 그 세상의 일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일하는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위의 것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위의 것을 구하라. 이 땅에서 열심히 일하지만 위의 것을 구하는 삶, 그것이 우리 성도가 이 세상에서 직장 갖고 열심히 일하며 땀 흘려 살아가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건강하시고 지식도 얻으시고 물질도 얻으시고 여러분이 필요한 것을 구하시지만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목적과 여러분의 자랑과 여러분의 욕심과 여러분의 삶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할 때 하나님이 풍성히 주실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 사 장 십구 절 말씀이 그 말 아닙니까? 사울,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할 때 하나님께서 풍성히 채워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아들이 이번에 꼭 좋은 회사 들어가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그래서 좀 저 콧대 높은 저 옆집 아줌마 칵 누르고 나도 우리 아들도 좋은 회사 들어갔다고 자랑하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우리 아들이 좋은 직장 들어가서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바른 기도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확실하게 풍성하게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 것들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괜찮습니다. 구하십시오. 그러나 그 목적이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평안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일해야 합니다. 세상에 많은 일도 하는데 무엇보다 예수 믿는 일을 잘 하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삶의 가장 큰 빠른 길이요, 그것이 가장 온전한 길입니다. 바쁘다고 분주하다고 주일 예배 빼먹고 일하잖아요. 미안하지만 그런 사람들 보면은 늘 제자리 걸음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시간 예배를 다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삶을, 그 가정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진보할 수 있도록 풍성한 은혜와 열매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삼십 년 넘게 목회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예배드리고 주일 성수하면서 헌신하시는 분들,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잘 인도하시는 것을 정말로 많이 봤습니다.
세상 일보다 앞서는 것이 예수 믿는 일이요, 예배하는 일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그랬습니다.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어떤 땅이었죠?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그런데 솔직히 얘기해 봅시다. 이스라엘 땅이 정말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까? 아닙니다. 사진 보세요. 뉴스 보세요. 지금 뭐 가자, 이스라엘 지역 막 싸우고 전쟁하고 그러잖아요. 풀 어디 있습니까? 나무 보입니까? 안 보여요. 사막이에요. 전부 다 모래더미고 돌덩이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이, 하나님 거짓말쟁인가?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럼 왜 모래밖에 없고 돌밖에 없는 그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성경이 기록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천수답이거든요. 천수답이 뭡니까? 하늘에서 비를 주셔야지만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 천수답이에요. 우리나라도 천수답이 많지만 이스라엘은 전부 다 백 퍼센트 천수답이에요. 하나님께서 문을 여시고 하늘을 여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실 때만이 곡식을 키우고 풀이 자라나서 양식, 양들이 먹고 소가 먹고 살 수 있는 곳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게 아니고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능력이 안 됩니다. 어찌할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늘 열고 비를 내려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함께해 주십시오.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우리가 합당하게 먹고 마실 수 있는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비밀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농사짓는 일보다 앞장서는 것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입니다. 예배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이 거룩한 일이 우리의 삶을 온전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지켜주시고 채워주시는 그 비밀이 바로 그 일 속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그 말씀을 생명의 떡으로 먹는 사람은 영원히 배가 부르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남은 일생 동안 우리에게 허락된 생명이 있는 동안 먼저 세상의 일이 급하고 또 중요하지만 그 무엇보다 예배하는 하나님의 일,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하나님의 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일에 먼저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문을 여시고 천수답 같은 우리 인생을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땅으로, 풍성한 땅으로, 풍성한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일생 동안 범사에 감사하며 구원자 예수를 진실로 믿는 하나님의 일을 잘하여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을 부르겠습니다.